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울타리, 데크, 스테인 칠하는 모습과 스테인과 바니쉬의 차이점에 대해서 여러 이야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작년에 바니쉬를 조금 발랐는데요. 그 모습은 전혀 없어지고 흙먼지, 오염물질이 가득 쌓인 모습만 보이고 있죠. 스테인을 바르기 위해서 청소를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테인과 오일 스테인과 플라스틱 통, 그리고 바를 붓, 지금은 하나지만 기역자 붓 작은 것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집 울타리는 어, 그렇게 높게 세우질 않았어요. 처음부터 어, 작업을 하지 않았고, 그래서 고급진 모습은 좀 아니지만 그래도 저희 댕댕이들이 나가지 못할 정도의 높이만큼 음, 올리고자 하는 계획이었습니다. 위에 덧붙인 녀석들은 음, 제가 따로 인터넷에서 구매했던 울타리용 목재였는데요. 몇 년째 바깥에 노출을 시키니까 이렇게 색이 많이 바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밑에 그 플라스틱 판을 깔고 어, 색을 칠해 보고자 합니다. 저는 오일 스테인 코코넛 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인사드리고요. 어, 울타리 여기저기 칠한다고 지금 막 설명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일 스테인은 가장 중요한 게 있다고 해요. 오일 스테인은 색이 밑으로 침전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를 때 중간중간 잊지 않고 저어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제가 바르고 있자 너무 어설픈 그 모습을 보고 이웃이 이렇게 도와주고 있는데요. <laughs> 많이 해본 그 경력자이다 보니 이제 한 수 배워가면서 나무 사이사이 칠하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붓도 준비한 붓이 조금 커서 어, 이렇게 작은 그 막대기를 칠할 때는 앞면은 괜찮았는데 이렇게 사이에 네 이렇게 칠할 때는 그 엉성엉성한 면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조금 칠했다고 능숙해진 모습 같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양쪽 문을 비교해서도 색깔이 확연히 차이가 나죠.
여기서 잠깐, 어, 칠하는 동안에 제가 스테인과 그 바니쉬에 대해서 차이를 말씀드릴게요. 스테인, 제가 지금 칠하고 있는 스테인은 오일 스테인입니다. 그러니까 스테인이라는 것이 목재에 스며들어서 색을 내게 하는 재료를 통틀어서 하는 말인데요. 스테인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어, 덧붙이자면, 부패하거나 목재가요, 뒤틀림, 그리고 균형, 얼룩 등의 모든 그 하자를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이 스테인 중에서도 오일 스테인과 수성 스테인으로 나눌 수 있는데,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게 오일 스테인입니다. 음, 오일 스테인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이렇게 바르고 있는 실외, 그리고 정자, 어, 데크, 뭐 원두막 같은 이런 목재 시설에 도포를 하게 되는데요. 음, 일, 이 년 주기로 보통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지금 일 년 만에, 예, 바르고 있습니다. 음, 두 번 정도 걸쳐서 도포를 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 저는 한 번만 할 겁니다. 처음에는 얇게 발라주시고, 그리고 건조가 된 후에 다시 한번 얇게 발라주시면 된다고 하는데요. 저는 너무 힘드네요. 어, 그냥 한 번만 바를 겁니다. 제가 주말에 남편을 시키고자 했으나 너무 기다리는 게 조금 지루해서, 어, 제가 일단은 먼저 하게 되었는데요. 좀 엉성해도 예쁘게 봐주세요. 잠깐 수성 스테인에 대해서 조금만, 음, 말을 덧붙일게요. 수성 스테인은 그 실내 가구, 어린이 놀이터나 유치원 같은 그 접촉이 많은 곳에 오일 스테인보다는 유해성이 덜한 스테, 수성 스테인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네요. 음, 수성 스테인은 그 실내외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일 스테인과 다르게, 음, 거의 그 냄새가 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덩굴 장미 있는 부분에서는 다시 한번, 어, 주의를 썼는데요. 어, 케이블 타이로 묶어둔 이 아이들을 다시 한번 풀어 헤치고, 어, 옆으로 조금 벌려 두었습니다. 음, 이런 분위기로 칠해 가면서 페인트가 닿지 않도록 신경을 썼는데요. 어, 묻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반 정도 어, 완성된 모습입니다. 앞으로 그늘이 많이 지는 그 골목길 쪽에 더 칠해야 하는데요. 어, 이렇게 작업을 하고 또 보니까 거의 반나절이 가버렸더라고요. 거의 지금 그 칠하지 않았던 부분까지도 마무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 붓은 보여드리지 않았죠. 약간 기역자의 작은 붓인데요. 이렇게 귀퉁이 약간 음, 큰 붓으로 그 작업이 고루고루 되지 않았던 부분에 보완을 하면서 어, 칠해 보았습니다. 스커트 입고 스테인 칠한다고 한 말씀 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오히려 더 조심스럽게 칠하게 되거든요. 사실 저 스커트 거의 버릴 직전에 옷이거든요. 그래서 작업할 때 일부러 더 입기도 하고요. 카메라에 찍혔을 때 아주 멋스럽게 나오는 옷이기도 합니다. 데크에 오일 스테인을 바르려고 할 때는 바지로 갈아입었습니다. 기어다니면서 좀 칠해야 할 상황이 발생을 했거든요. 왜냐? 어, 데크에 올려둔 그 테이블을 제가 옮기지 못했어요. 음, 무거운 게 많이 올려져 있고 조금 귀찮기도 했고요. 이렇게 조금씩 발라가고 있는데 이 데크는 작년에 바니쉬를 발랐던 곳입니다. 제가 앞서서 스테인과 바니쉬의 차이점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요. 스테인은 앞서서 말씀드렸죠. 음, 나무에 스며드는 색을 입히는 작업이에요. 그게 오일이거나 수성이거나 두 종류가 있게 되고요. 바니쉬는 어, 코팅을 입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그 손톱에 바르는 매니큐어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그 목재의 어떤 최종 마무리 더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스테인만 바르고 바니쉬는 바르지 않을 계획입니다. 오일 스테인을 발랐기 때문에 조금 그 조금은 광이 나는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결국 이렇게 짐을 옮겼습니다. 꼼수 좀 부려가면서 해보려고 했더니 아, 좀 아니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꼼꼼하게는 하지는 않았지만 성실하게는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지치더라고요. 와, 정말 이런 일들, 어, 관련된 일들을 하시는 분들 어, 존경스럽더라고요.
평소에 쓰지 않았던 근육을 썼더니 며칠 뻐근하더라고요. 저 정말 시간 오래 걸렸어요. 지금 거의 오후 시간까지 어, 칠한 것 같습니다. 뒷마당에는 이렇게 네, 벤치 의자도 비슷한 색깔에서 칠했고요. 이제 마무리를 한 모습입니다. 약간 음, 어설픈 초보라는 게 티가 나는 게 주변에 스테인 그 페인트가 떨어져 있기도 하고 조금 지저분해지기도 했어요.
여기 이제 지금 꽃, 꽃, 꽃대 될 그
안젤라 스텔라, 어, 찔레 장미, 덩굴 장미가 자라는 곳이죠.
겨드랑이, 우측 겨드랑이에서 지금 꽃대 이제 나올 이 아이들 다치지 않게 조심스럽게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싹이 나고 있는 모습이죠. 음, 이 꽃대에서 꽃들이 올라올 건데 이렇게 말끔해진 울타리 주변으로 이제 붉은색의 장미가 필 겁니다.
지금 좀 증거를 드렸는데요.
데크도 이렇게 말끔하게 정리했습니다. 너무 뿌듯하네요. 칠 이후에 데크와 울타리 비 맞는 모습 영상 담아 보았습니다. 데크에서는 통통통통 물이 튀겨져 나가는 것 같고요. 울타리는 작은 물방울이 맺혀 있습니다. 오늘은 울타리와 데크 오일 스테인으로 코코넛 색으로 색을 칠한 모습과 스테인과 바니쉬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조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래정원의 일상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